4번 볼게요. 4번.
4번.
51쪽에 4번. 문제에서 n이 뭐래요?
짝수.
짝수래요. N이 짝수. 4번에 맞아?
네.
N이 짝수. 그럼 n에다가 뭘 집어넣어? N이 짝수라니까 n에다 2를 집어넣을 거예요. 제일 작은 짝수. 이해돼? 그게 편해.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몇 제곱? 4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몇 제곱? 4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의 6제곱이죠. 맞아? 승준아? 그럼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얼마죠? 마이너스 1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맞지?
네.
마이너스 1 4제곱이니까 플러스 1. 맞니?
네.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플러스 1. 맞아?
네.
마이너스 1의 6제곱이니까 플러스 1. 여기까지 돼요? 어?
네.
돼, 안 돼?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네.
곱셈을 먼저 하는 거야, 여기서. 곱셈을. 여기 곱셈을 먼저 안 하고 하니까 틀려. 그럼 마이너스 1이랑 플러스 1 곱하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랑 플러스 1 곱하니까 플러스 1. 맞냐? 얼마 나오겠어?
0.
되세요? 이해돼?
네.
할 수 있겠어? 그 다음에 몇 번? 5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세 정수의 합을 구하래요. 야, 가, A가 음수, B가 음수, C가 뭐예요? 음수죠. 됐어?
마이너스
근데 A의 절대값이 뭐래? 나에서 내 얘기 들어. 3이야. 그럼 A의 절대값이 3이니까 A가 뭐겠어? 여기 봐.
마이너스 3.
그렇지. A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3이야. 됐어요?
네.
네.
A가 마이너스 3. 그러면 다 해서 구할 수 있겠다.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마이너스 33이야.
네.
그럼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3 곱하기 B 곱하기 C가 마이너스 33. B 곱하기 C가 얼마?
11.
마이너스 11.
11. 11. 마이너스 11이 아니라 그냥 11.
아, 마이너스 11.
그러면 그냥 11이 되려면 B하고 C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1 곱하기, 아니, <coughs> 한 명 11 곱하기 1이요.
그렇죠. B가 뭐? 마이너스 1이면 C가 뭐예요? 마이너스 11. 뭐 이렇게 되겠지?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고. 이해돼?
네.
순서 바꾼 거랑 상관이 없어. 왜냐면 B가 마이너스 11일 때는 뭐가?
그거 계산 똑같잖아요.
C는 뭐? 봐봐. 계산 똑같으니까 B가 마이너스 1일 때는 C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1. B가 뭐예요? 마이너스 11일 때 C가 얼마? 마이너스 1. 돼요? 근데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은 무엇이기 때문에?
더하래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이기 때문에 그냥 세 수를 더하래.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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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되잖아요. 어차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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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랑 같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을 더하래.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찾을 수 있겠어? 6번이 별표예요. 6번이 많이 어려울 거야. 애들이 못 풀어. 지금까지 문제가 많이 못 풀었던 문제야. 6번 볼게. 선생님 얘기 잘 들어. 요 A가 A에서 B까지 요 길이를 몇 등분했대? 이걸 보라고. 2대 3. 몇 등분했어?
어?
네, 여섯 개, 여섯 개요.
봐봐. 여기 2대 얼마? 뭐라 그랬어? 여기 세 등분. 여기가 비어야 된다, 그럼. 맞냐?
네.
여기 보라고. 여긴 두 조각, 여긴 세 조각. 맞아? 2대 3. 그래서 요 길이를, 요 점을 구하래. C를. 요 길이가 다 같대. 선생님 얘기 잘 들어.
네.
그럼 이 전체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 전체 길이. 전체 길이가 얼마죠? 어떻게 구하지? 전체 길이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
마이너스
그렇죠. 큰 거에서
작은 걸
작은 거 빼.
작은 걸 빼야 돼. 얘에서 얘를 빼야 이 전체 길이가 나와. 알겠어?
네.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얼마다?
2와 2분의 1.
2 빼기 빼기 2분의 1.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돼. 이게 중요하다 그랬어.
네.
그럼 전체 길이가 얼마야?
2와 2분의 1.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5조각이야.
2분의 5.
맞아?
네.
네.
그럼 그 조각을 몇 개로 나눈 거야? 하나, 이 전체 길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각으로 나눴지?
다섯 개. 네.
돼, 안 돼?
네.
그지? 그럼 이건 어떻게 돼?
거기가 0이고 여기.
AC의 길이가 뭐가 돼? 전체 길이의 몇 분의 몇이야? 다섯 조각으로 나눈 거에서 두 조각이지.
네.
이해돼? 그럼 곱하기 2. 됐어?
2분의 1.
이해가 되냐?
예.
다섯 조각 중에 두 개. 알겠어?
예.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개.
그냥 해보면 되지 않아요?
승준이 알겠어?
한 칸에
네.
그러니까 봐봐.
2분의 1로.
아니 그냥 물어봐.
이렇게 하면 돼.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야, 조용히 해봐.
아, 미안해.
전체 어떻게?
가만히 있을게.
5분의 몇 조각이다? 두 조각.
저도.
그러니까 5분의 2라고 해도 돼. 이게 더 편하겠지. 이해가 돼? 이 길이가 전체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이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다?
1이요.
5분의 2.
2분의 네.
그러니까 1이지. 됐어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1.
1. 됐어? 근데 이 점의 좌표가 아니잖아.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이 길이만큼 어느 방향으로 와야 돼? 양의 방향으로 와야 돼.
0,
됐죠? 그러니까 점 C의 좌표. 점 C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어떻게 돼야 돼? 1만큼 오른쪽으로 플러스 방향으로 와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에다 1을 뭐 해줘야 된다?
8.
더해줘야 돼. 이게 중요한 거야. 전체 길이를 구해. 큰 거에서 작은 거. 그럼 요 AB의 길이가 나오고 AC의 길이를 구해야지. 그럼 전체 다섯 개 중에 두 조각. 그래서 5분의 2. 아, 그래서 AC의 길이가 1인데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1만큼 양의 방향으로 왔다는 얘기야. 양의 방향으로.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다 1을 뭐 해줘야 돼? 이 길이를 더해줘야 된다 이 얘기야. 그래서 C의 좌표는 얼마다? 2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네.
이게 좀 어려워. 그래서 여기까지 필기. 그래서 요거 별표 3개 해놓고. 니네가 잘 못 푸는 거니까. 은서 제대로 봐야 돼.
1이에요.
필기하셔야죠.
빨리 책에다가 한 번 옮겼어야 돼요.
당연한 거죠.
아니, 진짜.
그렇습니다.
다 옮겨 쓰지 않아도 옆에 있는 문제 풀어오면 돼. 승준아, 알겠어?
저 5번 답이 마이너스 15죠.
저 쉬는 시간이 없는데.
그쵸? 마이너스 15.
아, 그러게. 나 우리 쉬는 시간 <laughs> 모르겠네.
다 정리했어?
아니요.
아니요.
한번 쉬시죠. 저 화장실.
조용히 하라고. 다 정리했어 너?
아니요.
너는 그 쉬는 시간을 챙겨 먹으려고 그래. 맨날 지각하면서.
저 오늘 안 지각했잖아요.
어? 너 이제 지각하면 쉬는 시간 없어.
저 오늘 안 지각했는데.
아, 근데 저 오늘 조금 지각했죠.
너 오늘 한 번은 안 지각했지. 맨날 지각했잖아. 그런데 뭐 할 말이 많아.
자전거 타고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비 맞으면서 걸어왔는데.
다 정리했냐고 정우야.
네, 네, 했어요.
아니요.
너한테 말하는 거 아니야.
A, B.
A, B.
다 정리한 사람은 1-1부터 6-1까지 풀어오세요.
아,
선생님한테 개인적으로.
1-.
1-1부터 50쪽, 51쪽을 풀어오면 된다고.
근데 여기 1학년 2학기 것도 배웠어요. 아, 저거 그 3분 표시 왜 썼어요?
안 배웠어. 어?
그 A, B의 짝대기 3분 표시. 왜 한 거예요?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아, 꼭 해야 돼요?
그 길이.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돼.
아, B 더하기
쟤 치우지 마세요.
아니, 숙제 써주려고.
2는 B.
숙제는 워크북. 이게 워크북이야.
영어 쓰는 거.
27부터
망했습니다. 아, 여기 반 잘라가지고 붙이면 되겠네.
너무 많으면 또 못 풀지.
네.
네, 저 이제 수요일 날까지 해야 되니까
잘 안 보여요.
35쪽까지.
27에서 35쪽까지요. 이 책은 숙제 없어요?
그거는, 아니, 잠깐만. 그건 지금 수업 시간에 풀 거야. 됐어?
아니, 잠깐만요.
27부터 35쪽까지고요. 지금까지 내가 풀어줬던 51쪽까지 옆에 있는 문제 다 풀어가지고 갖고 오세요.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 풀어가지고.
쉬는 시간.
51쪽부터 어디까지? 41쪽부터 51쪽까지. 맞아? 우선은 51쪽, 50쪽, 51쪽 다 푼 사람 갖고 나오시고 뒤에서부터 검사할게요. 이해돼? 그러니까 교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풀어져 있어야 돼? 교재는 41쪽부터 51쪽까지.
몰라요.
워크북 말고 뭐죠? 유형 부분, 개념 부분,
이거 모르는 거 어떻게 해요?
41부터 51까지. 되세요? 정리가 돼 있어요. 그죠? 뭐가 모르는 게 있다는 거 지금 다 옆에 거 다 풀어줬는데.
아니, 아니 약간 아니에요.
은서 다 정리가 돼 있어야 돼.
선생님 오늘 숙제.